뭐 팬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뭐 이천웅 선수의 뭐 불법 도박 사건이 좀 나와서 어, 뭐 선배 입장도 마찬가지고 뭐 프로야구 선수했던 뭐 선수로서도 조금 죄송스럽고 좀 안타까운 좀 마음이 듭니다.
네, 많이 안, 안타깝습니다. 예. 선수로서 좀 프로 의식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프로 의식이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요. 아, 공인으로서 좀 책임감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러니까 뭐 시즌 전에 염경엽 감독님께서도 뭐 기회를 준다고 분명히 언론에 인터뷰도 했고 또 시즌 초에 어, 중요한 상황에 이천웅 선수가 많이 기용을 됐어요. 그래서 뭐 선수도 분명히 준비를 잘 했다. 올 시즌이 뭐 마지막 시즌처럼 베이스 회진을 치겠다. 그리고 시즌을 시작을 했는데 뭐 엘지 구단도 마찬가지고 뭐 감독님, 뭐 프런트, 특히 뭐 팬들 또 뭐 더 실망감이 좀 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선수들이 조금 경각심을 갖고 조금 행동에 임하는 게 어떤지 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음. 그러니까 선수들이 많은 팬들의 관심 속에 일상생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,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았나. 좀 행동하기 전에 좀 생각을 좀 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네.
그러니까 뭐 구단 입장에서도 뭐 선수를 일일이 뭐 따라다닐 수도 없고 사실은 뭐 그래요.
아, 그렇죠.
저희가 뭐 일 군 엔트리랑 뭐 코칭 스태프, 뭐 프런트 하면은 거의 한 오십 명 가까이 이동을 하는데 야구장에 출근해서부터가 이제 구단의 관리 하에서 저희가 움직이기 때문에 뭐 일일이 뭐 선수들을 전부 집까지 찾아가고 뭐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좀 선수들이, 선수들이 조금 프로라면 한 번 더 조금, 어, 생각을 다시 한번 하고 뭐 올 시즌은 더 이상의 이런 이슈가 조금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맞습니다.
어, 은퇴가 아니라 퇴출, 뭐 임용수의
나가나가 교실님, 아, 결국 도박이 문제라고 생각해요. 돈 욕심.
어, 댓글이 그렇죠. 이게 많이 있네요.
아, 노, 어, 굉장히 많네요.
어, 최주환, 야, 그렇죠. 맞죠.
왕조분들.
예.
아, 감사합니다.
분명히 롯데 팬이신 것 같은데 이거.
어,
형 이름 정확히 썼는데 이거.
<laughs> 에스케이 팬들은 저를 길자라 부르거든요. 길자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길자라.
어, 야, 이거 읽다 보면 이거 금방 지나가겠는데?
어, 이게 길, 글이 많아서.
뭐 교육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저희가 뭐 사실은 매 시즌 뭐 들어가기 전, 그리고 뭐 시즌 초, 시즌 중반, 뭐 시즌 끝나고도, 그리고 뭐 선수들이 다 같이 모인 선수협회에서도 교육을 좀 하고 있긴 한데, 뭐 계속 이런 불, 뭐 불미스러운 좀 사건이 일어나서 좀 안타깝죠. 저희도 뭐.
매년 시즌 끝나고도 하고 시즌 들어가기 전에도 하고 매년 이렇게 장시간에 걸쳐서 하는데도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계속 터져서 한 야구인으로서 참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.